지난주 화제를 불러일으킨 제자들의 거침없는 폭로열전.
시작이 되면 이제 의대 입혀드리고.
네. 저처럼 이렇게 부모님을 모시고 쭉 이렇게 같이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는 기상을 해서 적어도 여덟 시까지는 신당으로 다 모입니다.
음. 아버지 일이 조금 많으신 분이셔서 제가 진짜 스케줄을 잘 따라다니면서 현장에서 실습으로 배우고
아.
정말 복이에요.
있습니다. 그렇죠.
눈을 마주치면 제가 깜짝깜짝 놀라요.
저희가 이제 방순이, 방순이.
그러지게 한번 자보고 싶다.
그, 그 점은 진짜 좀 저도 동감해요.
있어요.
늘 힘드신 게 많으신가 봐요. 저는 힘든 게 전혀 없어가지고.
이것 보세요.
그래서 준비했다. 과연 무당의 실제 하루는 어떨까? 사인 사색 무당의 은밀한 이십사 시. 첫 번째 주인공은 미스터리 서클의 비주얼 담당 장정덕.
나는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는 잘 안 해요. 저번에 기도 갔다 온 쌀 아니냐? 음식도 먹을 수 있을 때 나눠줘야지. 이쪽 분은 그냥 닫아놔. 나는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는 잘 안 해요. 못 먹는 거 갖다 주면 안 되잖아.
방송에서 최초 공개하는 장정덕의 이십사 시 지금 시작합니다. 상담을 마친 후 발걸음을 재촉하는 장정덕. 상담을 끝내자마자 그는 어디로 가는 걸까?
문이 열립니다.
밖이 아닌 같은 건물의 다른 층으로 향한 장정덕. 혹시 그만의 장소가 또 있는 걸까?
내가 비밀번호도 다 알잖아. 아...
예고도 없이 찾아온 그를 맞이하는 익숙한 얼굴. 바로 장정덕의 제자 깨비도령이다.
저는 지금까지 제자를 딱 둘 냈어요. 아, 내가 왜 여태까지 제자를 왜 안 냈지? 너무 이뻐, 저는 그냥.
저는 힘든 게 전혀 없어가지고 주변에서도 너는 정말 애동계 금수저다.
네.
너는 진짜 신부님은 잘 만났다.
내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남다른 케미가 돋보이는 두 사람. 그렇다면 이들의 일상은 어떨까?
형님도 태산같이 받으시고 채식이자 깨비도령 잘 불리게 도와주시고. 여기 점돈은 다 뺐네?
네.
빼라 그랬더니.
네.
여기 안 사니? 소파 안 사? 아, 말 안 들어? 아니, 그래도 손님들 와서 대기할 때 어디 앉아있기가 좀 불편하잖아.
네.
소파에 목수실 올려드리고.
네.
초 많이 켰네.
관찰을 멈추지 않는 매의 눈 장정덕. 또 잘못된 게 있나요?
이거 저번에 기도 갔다 온 쌀 아니냐?
네, 맞아요.
그럼 이제 내려. 달 지났으니까.
이제 내려도 돼요?
어. 사탕도 너무 많다야. 이거 내려서
네.
저기 경로당에 할머니 이런 분들 드리고 좋아. 음식도 먹을 수 있을 때 나눠줘야지. 못 먹는 거 갖다 주면 안 되잖아.
네.
자신의 신당만큼 꼼꼼하게 매일 제자의 신당을 챙긴다는 장정덕.
초하루니까 새롭게 출발한다 생각하고.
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여기 이쪽 분은 그냥 닫아놔.
네.
왜냐면 들어오자마자 불살머니 먼저 보이고 그러면 별로 안 좋아.
네. 평소에 수시로 <laughs> 오셔가지고 그 손님 볼 때 빼고는 오셔서 이것저것 정리도 좀 잘해주시는 편이시고요. 또 많이 가르쳐 주시고 세세하게 가까워서 집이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위아래로 있으니까 그런 점이 전 좋, 좋더라고요, 더.
별로 안 좋으면 안 좋다고 솔직히 얘기해도 돼. 나는 잔소리는 잘 안 해요.
네? 정말 잔소리 안 하시는 거 맞나요?
그리고 물 올려. 물그릇을 바닥에 놓으면 어떡해.
네.
여기다 이렇게
그게
이렇게 올려놓고 해야지.
네.
신령이 물그릇 바닥에 놓는 사람이 어디냐.
네.
깨비도령이 가장 긴장한다는 시간이 찾아왔다.
그 점사 본 거 얘기해봐, 그러면.
오전에 지금 급하게 오셨다 가신 분인데요.
어.
사업장을 이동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드는 삼재라 좀 조심하셔서 이동하라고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 올해는, 어, 올해는 변동할 운은 별로 없어, 그분은.
네.
그래서 움직이지 말라고 그랬다고?
네.
깨비도령의 점사 내용이 잘못된 걸까?
잘했네. 어, 잘했네. 움직이면 억지로 하게 되잖아. 뭐든지 순리대로 해야 되는데 억지로 하게 되면 안 좋아. 그리고 꼭 안 될 때, 자기가 꼭 안 좋을 때 확장하고 가지 말아야 되는데 꼭 이동하고 그러다 보면 그 사람 쉽게 얘기하면 그러다 보면 망하는 거야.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건 잘 얘기해 줬네. 잘 줬네. 공수 그렇게만 잘 주면 돼.
네, 감사합니다.
어, 잘했어. 어, 그래. 하고 준비하고 올라와.
네.
그러면.
잔소리도 사랑이다. 저희 정말 사이 좋습니다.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만큼 바쁘다는 장정덕. 이번에는 제자들과 함께 교회를 찾았다.
산! 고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로 와. 산아, 일로 와. 가자. 곰!
익숙한 듯 발걸음을 옮긴 이곳은 과연 어디일까?
일로 와. 곰 일로 와. 아이고, 저래. 아이고, 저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뭘 먹고 그래.
아이, 지가. 산아! 산 일로 와! 산! 산 일로 와!
반려견들 앞에서는 무장해제되는 장정덕.
아이고, 잘했어.
이런 모습 처음인데요.
아이고, 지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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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장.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합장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에 살다가 이제 서울에 있고 그러는데 자꾸 신령님이 흙 밟고 살자 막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강화로 오게 됐어요. 여기는 제가 와서 기도도 하고 신령님한테 기도도 하고. 기도하기 너무 좋아요. 조용해서. 예, 바로 앞에가 또 산이고, 예, 물도 있고 그러니까. 강화는 조용하니까 공부하기가 너무 좋지. 예, 그래서 제자들도 여기 가끔 오면 이제 공부하고 그래요. 예. 되게 오래된 문서예요. 되게 오래된 문서인데 진오기굿 할 때 쓰는 바리공주, 어, 그거 옛날 문서인데 어렵게 어렵게 누구한테 구해서 공부하고 있고 외우고 있고 그러죠. 우리 저기 신딸 신아들
아.
못 보셨죠?
이제 얼굴 보기 힘들어서 점점 우리 손을 떠나는 것 같아.
그럴, 그럴 리가 있겠어요?
아니 그래도 내 손 안에 있었잖아.
그럴, 그럴 리가 있겠어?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그냥 내가 보고 싶을 때 가서 볼 수 있었는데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잖아.
우리가 세, 세월이 얼만데. 신시에도 나라 천대주님 전이랍니다. 몸수가 건강하게만 도화를 주소서. 일수가 편안하게 그만 도화를 주소서. 그러면 니네들 그 저기 그 굿할 때 그거 뒤에서 이제 해주잖아. 그럼 일단 처음에 천국맞이 가잖아. 천국맞이 가면 불사 가고 칠성 가잖아.
네.
그 다음에 제석 가고. 제석 가는 것까지는 알지.
네.
천황중상인 갈 때 선생님들 재금 주는 거야, 재금.
네.
어? 그것까지는 알지. 부인신령님 호구보라 그러잖아. 그거 하고 부인신령님 의대 주고. 이해 가? 부인신령님하고 호구보 뭔지 몰라? 빨간 보재기 그거?
빨간 예, 알아요 그거.
그거 드리고 도당거리 갈 때 있는데 그거 할 때는 산종이하고 월두 드리는 거, 월두.
음, 또
벗고 이제 신장님 놀아. 신장님 번거지, 오방기, 창부, 뭐 선앙, 산거리에서 그렇게 논단 말이야. 부채만 가지고 가니까 더 이상 뭐 드릴 건 없고. 별상님, 별상님은 삼지창하고 부채.
삼지창하고 부채요?
아, 그리고 <laughs> 어. 근데 나중에 그 한 번만 보면 계속 아니까. 너무 한꺼번에 많이 하려고 그러면 또 그거 헷갈리니까 그냥 거기까지만. 저는 화는 잘 안 내는 편이 진짜로. 예, 진짜 화는 잘 안 내는데 크게 혼난 적은 별로 없어요, 아직까지.
네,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아니, 제가요.
내가, 내가, 내가 잘하고 있다고?
잘하고 있는 게 아니고 기도 같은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예민하게 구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기도를 게을르게 하거나 조금 아프다고 조금 짧게 하거나 이럴 때는 좀 크게 혼난 적이 한 번 있거든요. 자주 오시잖아요, 저희 신당은. 그래서 옥수가 갈리지 않는 것이나 이런 게 금세 또 아시더라고요. 그 못 가는 날만 딱 오셔요. <laughs> 크게 혼난 적이 있죠. 그래서.
난 기본적으로 제자가, 신을 받은 제자가 그냥 얼마 안 된 애동이지 자기가 모신 신령이 애동은 아니기 때문에 존중해 주는 거죠. 예, 존중해주고 크게 야단은 잘 안 쳐요. 그리고 야단치면 안 좋잖아. 서로 관계도 그렇고. 잘한다 잘한다 자꾸 해줘야 좋잖아요. 기도 살고. 예, 그래서 그렇게 많이 하는 편. 그냥 나만의 교육 방식.
추억과 애정에 담긴 소중한 공간, 다음에 또 초대할게요. 강화신당에서 일정을 마치고 제자들과 바다로 향한 장정덕. 혹시 제자들과 함께 바람이라도 쐬려는 걸까?
선생님 더 오랜만이지?
반년, 반년 된 것 같은데.
육 개월 만인가?
응.
흘린 건 다시 넣지 말고.
네, 버렸어요.
허공기도터예요. 오늘은 뭐 제기도하러 왔다기보다도 이제 제자들 세대를 또 밝았으니까 세명기 받아가라고 용왕님한테 인사하러 온 거야. 용왕님한테. 산이고 물이고 기도하면 내가 그랬잖아. 따라들고 묻어들고 또 우리가 잘 몰라서 또 음식 끝에도 이런 부정들이 많어. 네. 그러니까 부정을 먼저 쳐내는 거야. 내 향랑 외추어서 내들던 부정이여 외서 부하를 주서 살무래도 용왕님 전이랍니다.
초하루가 되면 제자들과 함께 기도터를 찾는다는 장정덕. 오늘 그가 찾은 이곳은 제자뿐만 아니라 그에게도 의미 있는 장소였다.
소들 용왕이여 소설 용왕이고요. 사해바다 용왕님 전에 하위들을 받아서 세기자들 인사발언의 정성이랍니다. 기도발언에도 정성이라. 천안의 신령님 내들 서운하다 마시고요. 섭섭하다 마시고요. 너는 누구 받았어? 너 왜 울었어 너는?
저는 자꾸 대신 할머니가 와가지고, 네,
할머니가? 왜?
자꾸 안쓰럽다고.
야, 너는 뭐 네가 뭐가 불쌍해. 신령님 모신 지 얼마 되지도 않은데 그만하면 잘하고 있고.
아, 뭐 오랜만에 여기 말문 섰던 여기 장소에 오니까 할머니가 다시 또 오셔서 되게 안타깝게 보시는 것 같아요.
불쌍하다고.
네.
너도 여기 신, 말문 들어 여기 왔었지, 당연히. 너도 여기 왔어.
네.
그러니까 여기가 니네들한테는 말문 튼다니까 고향이나 마찬가지.
그런, 그런 느낌 드는 것
네.
어, 고향이나 마찬가지인 거지.
같아요.
나도 옛날에 뭐 어디 가서 뭐 삼산을 돌든 뭐를 하든 그랬을 때 말문 섰을 거 아니야. 거기 가면 나도 고향 같고 여자로 얘기하면 친정 같고.
음.
여기도 역시 우리들도 제자를 내가 왜 안 내냐면 나는 성격상 니들 알겠지만 내가 막 이렇게 걷어야 되고 좀 뭔가 만들어 놔야 되는데 그럴 만한 자신이 없었어 내가. 그래서 그냥 제가 안 받고 그랬었는데 너 들어오고 이제 깨비 들어오고 내가 그냥 아 얘네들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내가 다른 건 야단 안 쳐도 막 기도 잘 안 하고 그런 건 좀 약간 지장이야.
네.
왜냐면 무당은 기도가 최고야. 기도밖에 할 게 없어. 아 그래도 저 사람 누구한테 배웠는지 잘 배웠다 이런 소리는 들어야 되잖아. 내가 대결하고
오, 대박, 대박, 대박. <laughs> 기도가 잘 됐대요.
왜?
둘 다 오방기 뽑아봤는데 둘 다 빨강하얀 걸 뽑았대요.
둘 다?
네.
아주 이제 안 시켜도 잘하네 그런 거.
보람과 감동을 느낄 수 있었던 장정덕의 이십사 시. 제자들과 함께하는 기도가 가장 즐겁습니다.